야, 이제 봄도 되고 그래서 사람들 없는 데로 좀 가려다 보니까 좋네. 자, 네? 할머니 거기 있다고 그냥. 응? 호암산성. 그 지하수위가 또 이렇게 따라오는 게 있어서 왜 이렇게 그래도 한참 능선인데 여기다가 이렇게 어? 우물이 있었더란 거야. 어? 물이 나와. 그리고 그때 동상을 했었잖아. 마찬가지 여기도 석구상이라고 그래가지고 그 모양의 그 상을 해서 여기서 그 호랑이의 기운을 누른다. 할머니 오늘 힘도 쓰고 막, 응? 안 먹어?
힘들어서 못 먹나?
잘라서 줘야 되나 봐.
안 잘라서 저거.
목 엄청 말랐나 보네.
네? <laughs> 힘들어서 간식 주세요 그래. 응. 야, 이건 줘라, 다 먹는다. 응. 누가 뺏어 먹나 꼭 저렇게.
가져가서 혼자 먹으려고.
야, 형 어떻게 일로 왔어?
여기 낭떠러지야.
낭떠러지, 낭떠러지. <laughs> 응? 음이.
어디로 가나?
저쪽 옆으로 돌아가야지. 훈련하는 건가 봐. 가세요. 천천히 잘 가세요. 야, 이거는 참 각도가 잘 나오네. 예? 이거 봐. <laughs> 이렇게 각도가 잘 나오는 걸. 예?
스마트폰을 조심히 해야 돼서.
예. 돈이 좋다. 돈이 좋아. 이쪽으로 와. 여기 한번 가볼까? 가보자. 경치 한번 봅시다. 이야, 우와, 너무 시원해. 야호 해봐. 야 해봐. 어?
올라가, 올라가.
올라가봐. 무서워서 못 가. 저기 평천. 저 관악산. 저 관악산이야. 관악산이 거기가. 야, 이제 다 왔어. 들머리로 다 왔어. 오시 수고했어요. 박수. 야, 아무도 없어. 아무도 없어. 그 많던 사람들이 다 어디 갔어? 잔디야, 수고 많았어요.
수고했어, 잔디.
아직도 기운이 펄펄이야. 자, 쟤들 등산 갔다 와서 한 잔 빠는구만.
오늘 저 수고했어. 힘들었지만, 응? 내가 아까 따져보니까 삼성산까지 한 8km야. 그 왕복을 했으니까 16km. 애 데리고 가는 것이 최소한 2.5배 내지 2배 힘들어. 아,
어려서 더 그럴 수도 있어. 어려서. 좀 크면 덜 할 거냐.
특히 이제 사람이 많으면 제가 저 경계심이 많아서 길어. 응? 아주 길어. 잔디씨, 잔디씨, 꼬리만 흔들면 돼?